작은 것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사소한 것이라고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포도원을 허는 여우는 작은 여우입니다. 작은 여우가 가정의 행복을 무너뜨립니다. 작은 여우가 교회의 은혜를 허물어뜨립니다. 작은 여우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깨뜨립니다. 포도원을 허는 여우는 꽃이 필 때 활개를 칩니다. 가정의 행복이 가득할 때 조심하세요. 교회의 은혜가 넘칠 때 조심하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깊어질 때 조심하세요. 사랑하는 이여, 꽃이 필 때 조심하세요. 작은 여우를 잡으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아가 2장 15절.